아울러 여기 취임하시는 분들은 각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활동을 하시거나 현직에 어, 또 계시거나 아니면 퇴직하시고 사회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이런 무대를 통해서 음, 공헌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어, 오늘 이 164회고 어, 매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고요. 어, 11월까지는 야간에 6시부터 8시까지 체류했고 어, 화절기에는 12시에서 2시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주 화요일 하다 보니까 어, 여기 출연하시는 분들하고 미리 손을 맞춰 보거나 리허설을 해 보거나 어, 튜닝을해 보지 않고 바로 무대에 올라오기 때문에 잠시 잠시 어색할 수도 있으니까 이점 이해해 주시고요 어, 한두곡 제가 보내드리고 본 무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when I saw you standing there A belt falling watching When the way of my skin I feel the world going to my feet And I wait to tell you from you But you try to at the show Spend in my soul, you're strange What in your I am. I don't know what you want me do. want, me to hurt. Don't want me to baby, baby, you don't need any You know what you want me. i Too time to for me. On. But you try to solve the vision. in my soul, you're 手你 예, 로보의 아이 s 로츠 원리라는 노래였습니다. not see one year. I do not s 다 e o 는데 고맙습니다. 예. 어, 노래를 듣겠다, 그랬는데, 어, 고맙습니다. 예. 어, 지금 들으신 노래는, 어, 로보 노래 어, 지보들으 중에서 아이들 not see one year. 는 do 노래 t see one year. I do n o 대 see one year. I d 아, 고등학교 때는 어느 정도의 원식이 됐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어, 누리호 봐서 성공을 했죠. 그죠? 성공이죠. 예, 우리나라가 이제 7대 우주 강국으로 예, 돌입하는 그런 말입니다. 대단해요. 그리고 그 안에 4개의 대학에서 큐빅 위성 의성, 위성조그마한 것들을 네 개를 탑재한게 있죠. 서울대학교였는데 우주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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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개 대학으로 어, 진행을 한것 같아요. 그러게 되면 이제 각 대학들이 어, 우주 탐사의 참사도 하고 뭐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어, 우주 강국으로 불입한 기념으로 우리 시민들 박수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164회 지식 나눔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지식 나눔 콘서트는 매주 헤요일 오후 6시에서 8시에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고요. 하절기에는 12시에서 2시까지 찾아뵙고 있습니다. 지식 나눔 콘서트의 프로그램은 사회공헌 활동을 하기 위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노래를 하거나 강연을 하거나 연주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봉사 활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종로구청에 정식으로 공연 등록도 하고 어, 대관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출연하시는 모든 분들은 전부 어, 꽤 몸값이 좀 어느 정도 나가시는 분들인데 모두 재능 기부로 여러분들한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나오시는 분들이 계실 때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